네로 안녕하십니까. 아,
이, 이, 이번에는 좀비 모드.
좀비 모드. 카스 하면 생각나는 유일한 좀비 모드. 아, 권총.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 권총 잘못 들었어.
씨발. 뭐야, 나 왜 좀비 선택 안 나와 있어? 나 좀비, 좀비가 얼마나 많은데 내가.
없는 거지. 좀비가 장착이 안 돼 있거나 없는 거겠지.
안 돼.
녀석은 어딨지?
아.
저 녀석이다! 도망쳐! 하야쿠 니게로!
헤헤헤. 이리 오라는!
안돼! 꺼져!
바람, 바람장!
꺼져! <laughs> 꺼져!
바람장도 바다를 봐야 된다는!
으앗! 꺼져!
바람장!
녀석! 녀석! 이 녀석!
바람장! 아, 아, 미친.
녀석 데미지가 엄청 들어갈 거다. 이거 오 강 윈, 윈체스터라고.
뭐야 저거?
빵!
오, 바람장.
빵! 빵! 빵!
<laughs> 뭐야 이게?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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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거 싫어요.
뭐야?
아니, 아니, 저기요.
Ten, nine,
아이,
야, 사람 들어왔다.
eight, seven, six, five, four,
사람 들어왔다. 이제부터 재밌어지겠다.
아, 제가 카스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저런.
제가 준비만 안 된다면 미친.
좀비가 되셨군요.
Fuck.
축하드립니다.
Hello guys.
이거 내가 존나 불리하잖아. 이거 내가 졸라 불리해. 어, 아저씨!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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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과일 장수 아저씨!
과일 장수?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과일 장수? 거기 어떻게 가죠?
저 녀석, 저기 있군. 도망치자.
어떻게 가요 거기? 아, <clears throat> 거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어, 잡아, 잡아. 거길 못 가요? 어머.
까먹었어.
어머, 병신이신가봐요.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가?
<laughs> 거기 못 가?
어, 까먹었어.
야, 내가 알려줄 테니까 나 죽이지 마.
옛날에 갔었는데, 어.
여기, 여기 드럼통 있지?
어.
절로 올라가.
닭.
컨트롤, 컨트롤.
<laughs> 닭을 죽였어.
<laughs> 컨트롤 누르고 올라가서, 어, 그러, 그렇게 가는 거야.
아우, 잠깐만.
그렇게 가는 거야.
야, 근데 딴 좀비는 어딨어? <laughs>
나 때리지 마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라고?
때리지 마.
아니!
아니, 그 이렇게 점프를 하라고. 스트레이트 점프를.
스트레이트 점프? 아, 씨발. 아, 죄송합니다.
아유.
<laughs> 아니, 카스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내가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야. 어, 됐다.
이렇게 올라가라고.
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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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난 당신 해치지 않아요. Fucking guys.
아.
아, 씨발.
아!
우, das Boots. 우야. Das Boots. 우야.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가지 말고 일로 와.
Das Boots. 이 사람만 남았어.
야, 이쪽으로 올라가면 돼. 이쪽으로.
난 일로 갈게. 여기서 어그로 끌게.
그래, 어그로 끌어. 핫, 가자.
훗. 아.
녀석을 죽인다.
아니, 아니, 아니요. 저기요. 이, 이봐요.
<laughs>
씨발. 이봐요. 이봐요. 아니, 나 고자예요?
아, 미친! 나 못 올라갔어.
어, 됐다.
빨리 십팔 초밖에,
어,
예, 십팔 초밖에 안 남았어. 저 새끼 죽여야 돼.
못 죽여요. 못 죽인다. 내 고추를 걸지.
아씨. <laughs>
내 고추는 안전해.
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헤헤헤.
아니, 거기서.
내 고추는 안전해.
아,
<laughs> 내 고추는 안전해.
헐러마.
아, 좀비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아니, 나 왜 또 이러냐고.
뭐야, 도대체?
뭐야, 나 녹화 꺼졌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Five, four, three, one.
아, 씨발, 나야.
그들이 온다. 또 그들이 온다.
안녕하세요. 어, 됐다. 아베 마리아. 소리 듣고 찾아가마. <laughs> 이 녀석. 네 소리를 어디 있는지 다 알았다.
아, 이 방풀.
<laughs>
아니, 방풀. 꺼, 꺼져, 방풀. 아베 마리아.
어디, 어디 갔지?
방 꺼져, 방풀.
하하하. 이리 오너라. 김칫국을 마시게 해주마.
씨발, 닭이라도 죽일 거야.
동족을 죽이다니 넌 더 용서 용서 못한다. 개놈 새끼. 네가 닭갈비라면 난 거기 안에 있는 양채만큼도 못한다는 존재라지만.
네, 뭐라고요?
<laughs> 내 죽여야겠다.
둥글게 둥글게
안녕, 안녕하세요. 둥글게 둥글게 빙글.
빙글빙.
아, 드디어 템을 제대로 할 수 있겠구만.
그래, 그렇게 해야 돼.
아, 드디어. 드디어 저의 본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군요.
어, 여러분 머나먼 곳으로 오세요. 머나먼 곳으로 오시면 사람이 많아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Three, two, one.
제발 머나먼 곳으로. 아씨마 나야.
또 그들이 온다.
아, 좀비 하고 싶지 않은데.
I don't jump me. I don't like zombie.
근데 세 명밖에 없네. <laughs>
Oh, zombie.
어디 계시나?
Oh, oh,
어디 있을까?
oh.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미스겠다. 지키시오! 저 녀석 넉백 데미지가 있는 샷건이다. 지키시오. 녀석 엄청난 녀석이야.
끌끌끌.
아, 아. 저 녀석 탄창을 갈고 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이다.
아니, 왜 나만 노려? 아니, 저 복귀해주세요라는 사람도 있는데.
한 사람이 안 보여. 그놈을 데려와. 그놈을 데려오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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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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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낚임.
저기 있구나.
어, 진짜네? 진짜 있잖아.
아, 이 녀석 샷건이야. 으.
도와줘야지.
나 죽어.
잘 죽어라. 어. <laughs> 잘 죽어라. <laughs> 껄껄껄.
야, 샷, 샷건이 좋긴 좋구나.
아, 팀킬이 안 된다는 게 가장 큰 한이다. 라저대. 이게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여기도 컨트롤 그걸로 하는 건가?
어, 너도 거기 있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
어, 내가 앉아줄게.
아유.
올라가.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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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쟤야, 쟤야, 쟤야.
형, 여기 올라올 수 있어?
어, 뭐야?
야, 이 미친놈아! 그지 같은 새끼.
<laughs>
어, 뭐야. 이제 남은 사람 형과 나 중 하나면
야, 어딨어?
알려줄 수 없. 어, 이거 저기야, 어, 이거 저기야.
야, 떨어져 있어. 네가 좀비 될 수도 있어.
오케이. 형이라도 살아!
안 돼. 그럼 난 널 죽여야 돼. 너구나.
<laughs> 끼, 끼.
내가 널 죽여주마.
뭐야, 이 오페라 소리는.
아, 아베
아베 마리아. Fucking, fucking,
아마 아마 데미지가 천씩 박을 거다.
fucking, fuck you. 불굴의 의지로 살아가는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꺼져! 개놈의 새끼야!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으씨! 아 진짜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이거 게임이 잘 안 되는데.
<laughs> 미안해. 어, 뭐야, 이게 좋은데?
어? 야, 이 사건 개 좋았는데 옛날에.
설마 또 내가 되겠어?
Nine, eight,
또 될 수도
설마 또 내가 되겠어?
또 될 수도 있어.
four,
아유, 그지 같은 카스.
<laughs>
또 되면 자살할 거야. 네, 수고하세요.